이번에 SOVAC 2020에서 주최하는 행복한 세상을 여는 인플루언서, 행복 인플루언서 공모전에 풋볼아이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소백은 Social Value Connect의 줄임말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국내 최대의 사회적 가치 민간 축제라고 합니다. 9월 한 달간 SOVAC 유튜브 채널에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다뤄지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저희 풋볼아이도 동참해서 사회적 기업을 돕는 행복 인플루언서로 함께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풋살 국가대표분을 모시고 또 경기를 하러 왔어요. 그러면 풋살 국가대표분을 한번 소개시켜 주시고 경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사실 상대팀은 저희 Samba 풋살 스킬이라고 저희랑 같이 강의를 하셨던 분들을 모셨는데, 그래서 경기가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도 되고 실력 많이 늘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죠?
<laughs> 상대가 너무 좋으신 쌤분들이라 어쨌든 뭐 즐거운 풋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럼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은.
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민국이라고 제 <laughs>
마네킹처럼 있어야 되나?
<laughs>
후배인데 풋살 지금 대표 경력이
2010년부터 해서 지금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0년 김민국 선수고요.
네.
그리고 여기 김윤영 선수, 네.
네, 윤영이.
그리고 김경근 선수. 네. 여기는 진원이라고 또 제 후배고, 네. 그리고 풋살 대표 경력도 있으시고, 네. 이종민 선수. 네. 좀 이분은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도 유튜버시고.
네네. 저 본 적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유튜브 맞아요.
골키퍼.
네, 맞습니다.
풋살 쪽으로는 골키퍼 전문 교육을 또 하시는 분이라 좀 소개 좀 편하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스타FS 골키퍼 최시용이고요. 풋살은 시용스쿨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데요? <laughs>
구독, 좋아요.
저가 여기 끼고 풋살 감독님이랑 같이 하고 여기서 3명씩 이렇게 로테이션을 돌게 될 예정이에요. 아마 한 번에 다 들어가시면 또 상대팀이 너무 불리할 것 같아서 그렇게 좀 룰을 정했고요. 네, 오늘 사실 경기가 좀 특별한 경기예요. 사회적 기업이라고 해가지고 취약계층 분들을 도와주시는 기업들인데, 그래서 그 제품을 또 홍보해드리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친선 경기를 통해서 유튜브에 알릴 수 있고 이런 자리거든요. 열심히 뛰어주셔서 홍보가 잘 되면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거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취지로 하는 거니까 뭐 즐겁게 해주시기 바랄게요.
네.
네. 네.
시작할까요?
마무리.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가자, 간다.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실력차 인정하고 최대한 열심히 해갖고 뭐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근데 뒤에 간다. 줘라.
말 좀 해줘. 아무도 안 해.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그냥 뛰어가면 그걸로 좀 수비가 따라가니까.
자, 다 같이 건배 한번 하죠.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인터뷰 한번 하시죠. 의정부 팀 한번 광고해도 되나요? 네.
의정부 고무신 팀의 회장을 맡고 있는 개빠름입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오늘 초청받아서 같이 하게 됐는데 저 선수들이랑 하게 되니까 정말 영광이고 정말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그렇죠?
맞아요.
네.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이길 순 없어도 두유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이거 선풍기 끌까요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이게 사회적 기업에서 만든 거라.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좋아. 몸에 좋은 거야. 유기농 설탕이고. 아, 좋아.
네.
단백질 5g이나 들었다고. 아, 기가 막혀.
이거 먹으면 공 잘 차는 거야?
그렇지. 근육이 붙지. 파워슈. 아까 파워슈 봤나? 이거 먹으면 때리지. 오케이. 됐어.
캐슈가 들어가 있는 거구나.
네, 맞아요. 원료를 좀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생산하는 사람들을 취약계층을 고용한 다음 거기서 나온 거를 한국으로 수입해가지고 여기서 만들어서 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일자리 창출이네.
과도한 PPL은 팔을
아, 예.
저희 작전은 뭐예요?
대표님 5골.
오케이, 오케이.
5골 들어가면 오늘 회식하는 거죠.
오케이,
그렇지. 가자.
지금 몇 골인데?
한 골.
한 골. 세 골 아니야?
지금 다 두 골 넣으셨어.
말 안 하시네.
이번에 풋볼아이에서 선택한 사회적 기업의 제품은 9월 1일부터 9월 25일까지 11번가 기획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풋볼아이와 캐슈두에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으니 꼭 댓글창을 확인해주세요.